안녕하십니까. 세탁기 수리 전문업체 파란의 수리기사 최기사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대우 세탁기 10kg짜리 전원 불량이 발생했을 때 기판 교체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모든 세탁기에는 세탁기 모델명이 적혀 있고요. 대우 세탁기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DWF로 시작되는 모델명이 있습니다. 이 점은 꼭 기억해 놓으십시오. 자, 전원 불량이 발생했을 때는 보시는 것처럼 앞에 있는 컨트롤 판넬 또는 기판이라고 하죠. 이 기판만 분리해서 교체하시면 됩니다. 자, 이 기판을 분리하시기 전에는요, 먼저 이 기판 케이스 전체를 고정하고 있는 고정나사를 풀어야 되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고정나사 고무 파킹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을 분리를 하시고요. 고정하고 있는 나사를 이렇게 푸신 다음에 기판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기판이 분리가 됩니다. 근데 아주 가끔요, 이 목욕탕이나 습기가 많은 곳에 세탁기가 보관되어 있을 때는 기판을 고정하고 있는 나사가 녹이 슬어갖고 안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는 송곳이나 이런 드릴이나 이런 걸 이용해 갖고 이 기판의 케이스 전체를 이렇게 부셔버리고요. 강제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푸신 다음에 나중에 부품을 주문하실 때 이 케이스도 같이 좀 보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이 기판 케이스까지 같이 보내드립니다. 자, 기판을 이렇게 케이스를 분리하고 나서 기판과 케이스를 분리하는 방법은 고정하고 있는 나사들만 푸시고요. 하나, 둘, 셋, 넷 개의 나사만 푸시고 이렇게 바로 들어 올리시면 기판 케이스와 기판은 분리가 됩니다. 그리고 나서 기판에 고정되어 있는 여러가지 이 커넥터들이 있죠. 근데 커넥터들은 빨간색, 노란색, 하얀색, 보라색, 파란색 이처럼 크기도 각각이고 색깔도 각각이니까 나중에 어떤 다시 재결합하실 때 전혀 헷갈리거나 어려운 점은 없습니다. 기판의 그 커넥터들 분리하시는 방법은 여기 있는 락을 이렇게 누르시고요. 이렇게 힘있게 잡아당기시면은 커넥터가 분리가 됩니다. 그리고 나서요, 주문하셨던 기판이 도착하시면은 다시 기판을 커넥터들을 색깔별로 연결하시면 됩니다. 하얀색, 노란색, 빨간색, 그리고 나서 뭐 파란색과 보라색만 이렇게 커넥터들 강하게 끼우신 다음에 선을 가지런히 모아서 이 선 정리하고 있는 이 부분에다가 이렇게 연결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역순으로 결합해 나가시는데, 여기서 결합하실 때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보시면은 이 기판 케이스, 기판에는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약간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. 그리고 기판 케이스에도 이렇게 고정하고 있는 순놈이 보입니다. 이처럼 여기와 여기를 두 개를 동시에 이렇게 밑으로 넣어 가지고 이렇게 누르시면은 바로 결합이 됩니다. 근데 가끔 가다가 이 부분을 잊어먹으시고요, 이렇게 이렇게 하셔가지고 위로 올려서 나사만 고정하고 있는 경우가 있는데, 그 경우는 여기서 전원이나 이런 기능들이 눌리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먼저 이 부분을 먼저 끼우십시오. 끼우시고 누르시고 나사들만 조여주시고, 그리고 기판 케이스를 역순으로 결합해 나가시면 끝납니다. 이상입니다.